네, 반갑습니다. 성환씨입니다. 어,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구입한 지 한 칠 개월 정도가 됐고, 어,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돼서 제가 이제 아, 이 정도면 제가 어느 정도 파악을 했다 해가지고 차 아직도 좀 고민하신 분에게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 어, 담아보겠습니다. 음, 정면에 보이는, 음, 자동차가, 어, 제가 칠 개월 정도 됐고요. 어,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 어, 이륜 long range, 어, 프레스티지 옵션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이시죠? 음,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어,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도 후회는 없어요. 어, 그리고 파킹 플러스를 하지를 아, 어, 못했어요. 옵션을 못해서 그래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좀 까이고, 그 다음에 어, 어, 여기 긁히고 휠 한번 했어요. 음, 타이어하고 휠 한번 했습니다. 어, 제가 가까이 가면, 어, 문이 이렇게 비품이 열리면서 열리고요. 그 다음에 멀어지면은 그때 제가 안 타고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깁니다. 하지만 제가 차에서 타고 내렸을 때에는 문을 꼭 잠가야 돼요. 그렇지, 자동으로 잠가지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다시 가볼게요. 멀어졌다가 안 되네. 어, 여기를 누르면 또 이렇게 열리기도 합니다. 어, 제가 시트를 밝은 색상으로 했는데 그렇게 많이 더러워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음, 지금 선택해도 밝은색 시트를 추천합니다. 음, 그리고, 어, 요즘 뭐 급발진 이런 것 때문에, 음, 좀 우려가 있죠. 어, 그랬을 때 혹시 모르지만 이 사이드 미러, 이 사이드 브레이크는 당기는 게 브레이크가 되는 겁니다. 이 당겨야 잡히고요. 밀면은 풀리는 거예요. 어, 네. 제가 탔고요. 어, 네. 오늘 누르면, 어, 만 팔천구백이십구 킬로미터. 어, 아, 만 구천이 살짝 안 됐구나. 오, 많이 탔네요. 네, 그리고 제가 이 레벨 원으로 지금 해놨잖아요. 음, 어, 이게 제가 오늘 말하려는 핵심이 이거예요. 제가 차를 출고하면서 얼마 안 돼서는 이거를 레벨을 높게 하고 다녔어요. 회생제동이 좀 많이 걸리도록. 어, 좀 그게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되니까 그렇게 하고 다녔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좀 어지럽다고 하나 그런 증상이 생겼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은 아, 그냥 내연기관차랑 비슷하게 가보자. 그래서, 어, 레벨 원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저 평상시는 레벨 원이고요. 지금은 그냥 내연기관차랑 거의 비슷하게 다니고 있어요. 브레이크도 많이 밟고요.
처음에는 브레이크를 안 밟았었는데 지금은 그냥 브레이크 밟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이오닉 파이브 택시를 타셨을 때 처음 반응이 약간 좀 어지러우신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레벨 원으로 다니시라고 제가, 어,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거의 레벨 원으로 다니고 있어요. 어, 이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운전한 경력이 굉장히 좀 오래됐거든요. 거의 스무 살 때 땄으니까 이십 년이 넘게 운전을 하고 다녔었는데, 저도 모르게, 어, 관성하고 효율성에, 어, 염두에 두면서 운전하고 있는 거를 제가 전기차 타면서부터 알았어요. 왜냐하면, 어, 제일 처음에 출발할 때 엑셀을 쭉 밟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일정 속도에 도달하면, 어, 좀 유지를 하다가 살짝 밟다가 이제 커브를 나온다 그러면 먼저 브레이크를 밟는 게 아니라 엑셀을 떼잖아요. 엑셀 떼가지고 일정 속도를 조금 낮춘 다음에 커브를 돌고 나면 다시 엑셀을 밟아서, 이런 게 이제 관성하고 효율성에 맞춰서 타고 다녔었는데, 그게 이제 지금은 반응성 위주로 타고 다니니까 너무 좀 불편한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은 레벨 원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어, 오십오 퍼센트 배터리가 남았고 주행 가능 거리가 이백육 킬로미터예요. 예, 그러면 한 백 퍼센트면은 보통 사백이십, 삼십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되겠죠? 예, 사실 이거는, 어, 그렇습니다. 시내 주행 위주로 다닐 때는 거의 맞아요. 그런데 제가 고속도로를 다니고 왔는데는 오니까 키로수가 굉장히 많이 준 거예요. 그래서 아이오닉 제가 구입했을 때 책자가 있어서 그거를 펼쳐서 보니까, 예, 고속도로 키로수가 삼백사십오 킬로미터로 현저하게 작았습니다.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 이상 차이가 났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고속도로용이 아니구나, 그냥 시내 일상적인 용이구나 라고, 네, 그렇게, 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능들은 제가 그때 처음에 영상 찍을 때는 이 열선 시트를 하려면 이 워머를 누르고 이걸 누른다고 했었는데, 어, 그렇지 않고 음성으로도 많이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 음성 버튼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음성 버튼이 비단 내가 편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설정이 좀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 갑자기 무슨 자연의 소리가 나온다거나 이럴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 제가 그거를 다시 블루투스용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럴 때, 어, 이 음성을 누르고 블루투스로 바꿔줘라고 하니까 블루투스 됐습니다. 그래서, 어, 뭐가 잘 안 됐을 때는 그때 음성으로도 어떤 설정을 변경하고자 할 때도, 어, 되게, 어, 좋았어요. 음, 요거는 제가 여러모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이면 요게 이제 뒷좌석에 제가 이거 지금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 주황색 불이 들어오면 뒷좌석에 창문하고 문이 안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있을 때 이거를 항상 제가 켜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일반 사람들이 탔다 그러면 이걸 꺼놓으면, 네, 됩니다. 그때 제가 쓰-, 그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 이것도 좀 모르시는 분도 계시다. 이게 헤드라이트 조사각 발, 발, 그 각도를 말하는 거예요. 영도가 가장 좀 앞으로 위로 올려진 거예요. 이거를 삼으로 하면 조사 각도가 내려갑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영으로 하고 다니는 게, 저는 좀 국도 주행도 많아서 영이 맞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제가, 저는 영으로 해놓고 다닙니다. 조사 각도예요. 조사각이 좀 어두우신 분들은 이걸 영으로 해놓으면은 좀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보시면 브레이크 불이 들어와 있어요. 네, 들어와 있죠? 제가 아까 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해서 하는 건데, 이거를 브레이크 누르고 누르면, 예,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해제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토 홀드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저는 지금 오토 홀드가 켜져 있어요. 이게, 어, 앞차가 멈췄을 때 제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 이게 오토 홀드가 돼가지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앞으로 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시동을 껐어요. 그러면 이 오토 홀드가 켜놓은, 켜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끄면 자동으로 사이드 브레이크가 잡힙니다. 제가 시동을 꺼볼게요. 예, 끄면 보이시죠? 예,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잡혀요. 그래서, 어, 언덕길이라든가 좀 비스듬한 길에서도, 어, 내가 깜빡했을 때 자동으로 시동을 끄면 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잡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오토 홀드를 켜놓고 다니시는 거를 제가, 예, 권장드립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또 밀리면 안 되니까. 자, 그렇고 네, 이제 이런 건 좀 지저분해졌죠. 네, 타다 보니까 지저분해졌고요. 그 다음에 아이오닉 식스는 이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받침대가. 그래서, 어, 아이오닉 파이브는 이거가 있구나. 이게 장점이로가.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가면서 말씀드리겠다. 주행감에 대해서 제가 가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 어, 이제는 제가 주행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제가 운전을 이십 년 넘게 하다, 어, 보니까, 어, 주행감을 저는 가장 높게 평가를 합니다. 어, 자동차는 그래도 좀 달릴 때 좀 안정감도 있어야 되고 승차감이나 여러모로 좀 주행감을 좀 줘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평소에 에스유브이보다는 세단을 많이 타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어, 이 차 제가 선택할 때는 아이오닉 식스가 없었으니까 이 차를 선택을 해, 했는데 제가 타보니까, 어, 확실히 주행감은, 어, 좀 아쉽다. 다소 부족하다. 백 킬로미터 근방에서 이렇게 항속 주행할 때도 좀 안정감보다는 그냥 가볍고 조금 불안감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차피 전기차를 선택을 할 때 아이오닉 지금은 선택지가 조금 늘어났잖아요. 식스도 있고 아이오닉 파이브도 있고 이브이식스도 있는데 주행감을 좀 생각한다면은 아이오닉 식스가 저는 좀 좋을 거라고 봐요. 어, 하지만, 어, 좀 짐도 싣고, 어, 좀 층고도 좀 높잖아요. 그래서 이런 편의로 본다 하면 아이오닉 파이브가 낫고요. 어, 그러니까는 그 둘 중에서, 어, 어느 정도 확연히 구별이 되니까 지금 선택하시기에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제가 아이오닉을 구입을 할 때 그 어떤 글을 많이 봤냐면 뒷유리가 되게 비 올 때 시야가 너무 안 좋다 라는 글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저는 제가 비 올 때 이렇게 난 뒤를, 어, 보면 잘 안 보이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저는 그 뒷유리창을 주행할 때도 잘 안 보거든요. 그래서 별로 걱정할 게 아니더라고요, 막상 타보니까. 그러니까는 그 뒷유리가 더러워진다는 얘기는, 어, 사실상 이게 와류 때문에 세단보다는 금방 더러워집니다. 아마 비 올 때도 그럴 거예요. 근데 그게 뭐 우려할 만큼 그런 선택을 안 할 만큼 크게 뭐 장애 요인은 아닌 것 같아요, 막상 타보니까. 대신, 어, 정말로, 어, 금방 더러워진다. 그리고 제가 세단을 탈 때 고속도로를 한번 어딜 갔다 오잖아요. 그러면 트렁크 뒤에 그 범퍼 부분에 정말 새카맣게 그 먼지가 있, 끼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 야, 내 차에서 나오는 이 그 매연이 여기 범퍼까지 이렇게 와류로 와가지고 이렇게 더러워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야, 이렇게 휘발유나 이런 경유 이런 연료가 몸에 해롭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차를 타고 어디를 고속도로를 갔다 왔는데도 트렁크 부분에 새까맣게 먼지가 나, 그 묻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 전에 차도 내 차의 연료나 매연, 연료에서 이렇게 매연이 나와도 그런 게 아니구나. 그냥 고속도로 자체가 그렇게 매연, 그냥 그렇게 엄청나게 매연이 많은 곳이라는 거를, 어, 제가 이번에 전기차 타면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는 웬만하면은 내기 모드로 다니시는 거를, 어, 추천합니다. 와, 그렇게 공기가 더러운지 몰랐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아이오닉 칠 개월 사용, 어, 키로수로는 만 거의 구천 킬로미터 정도, 어, 이 소감기를 제가 담아봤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를 선택하시려는 분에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일상생활에 그냥 되게 연료비 적게 들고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 또 제가 다음에 또 뭐 영상 또 담을 수 있을 일이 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